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저녁 식사를 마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용고새를 접었습니다. 용고새를 만드는 이유는 닭 알둥지 특대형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용고새를 만들었는데요. 두 개의 특대형 알둥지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기본 작업인 이 용고새를 먼저 만들었습니다. 이 용고새를 만들고 나서 양쪽에 시옷자로 이렇게 만들어진 용고새의 양쪽에 가는 새끼줄로 묶어주게 되면은 알둥지 형태가 대충 갖춰지게 되는데요. 다 만들어진 알둥지는 여러 번 보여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저녁 시간에 이런 작업을 하고 있다는 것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알둥지는 대부분 플라스틱이라든지 나무라든지 철제라든지 이런 것을 소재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만드는 알둥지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볏짚을 가지고 만듭니다. 오로지 볏짚만을 가지고 만드는 이유는 전통 방식의 알둥지를 만들기 위한 방법의 하나인데, 다른 소재들도 물론 있겠습니다만은 한국 전통 닭 알둥지는 이 볏짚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저도 그 볏짚으로 만들어서 그 시절의 그 모양, 전통 방식의 알둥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면은 일반적인 알둥지와 특대형 알둥지로 제작이 돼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게 되는데요. 특대형은 매다는 끈이 4개인데 4개의 매다는 끈의 시작이 댕기를 따서 끝부분에는 새끼줄로 마무리하는 것을 특대형 알둥지라 하고, 또 매다는 끈이 똑같이 4개이긴 한데 동아줄처럼 굵은 새끼줄로 꼬아서 시작되다가 끝부분에는 가는 새끼줄로 4개의 매다는 끈이 달려서 완성되는 알둥지를 일반형 알둥지라고 말합니다. 일반형 알둥지는 이 용고새의 길이가 약 요만큼 작고, 특대형 알둥지는 일반형보다 이만큼 더 길고 보기가 조금 더 낫습니다. 그래서 닭을 기르시는 분들은 인테리어나 또는 미관 이런 거를 감안해서 주문하실 때 일반형으로 주문하실 때도 있고 또 특대형으로 주문할 때도 있는데요. 대부분의 고객 여러분께서는 모양을 <laughs> 생각하는지 특대형을 선호하시기도 합니다.
오늘은 저녁 시간에 이런 이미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야간 영상을 하기 위해서 테스트로 지금 통영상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녁을 먹고 나서 알둥지를 만드는 준비 작업을 하는 현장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께서 알둥지를 주문하시면은 직접 제가 만들어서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리는 강원도 홍천의 esinsun 농장입니다. 감사합니다.